안녕하세요. 양강사입니다. 오늘은 LG U 플러스의 UHD 포 셋탑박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출시한 지 일 년가량 시간이 지났고 어느 정도 장비의 대중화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최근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되면서 유아이도 변경되어 한 번쯤 이 소재를 다뤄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LG U 플러스에서 가장 많이 보급이 진행된 유에이치디 쓰리와 차이점부터 알아보죠. 스펙을 보면 씨피유가 변경되며 연산 능력이 삼만 오천 디엠아이피에스로 대폭 증가된 것이 보입니다. 사실 셋탑박스의 연산 능력이 올라간다고 해서 화질이나 음질이 개선되는 것은 아니지만 반응 속도가 개선되고 영상, 음성, 특수 옵션을 실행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현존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연산 속도 중에는 최고 수준입니다. 메모리도 고속 메모리를 사용하여 영상 로딩률을 소폭 줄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인터넷 속도 영역에서는 백 메가비피에스에서 일 기가비피에스로 대역대를 대폭 상승시켰습니다. 씨피유 및 속도 대역대를 증가시킨 효과로 요즘 대세라고 할 수 있는 돌비 비전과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현존하는 지상파 방송에서는 방송국이 지원을 하지 않으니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글로벌 오티티에 한정해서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대기전력도 기존 대비 영 점 구 와트나 줄였습니다. 시냅틱스의 씨피유 전력 소비량이 줄면서 얻게 된 반사 이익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블루투스 영역이 오 점 영으로 개선되었는데 이로 인해 리모컨의 적용 반경과 속도가 개선되었고 특히 리모컨에 들어가는 건전지 소비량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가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나 셋탑박스의 유에스비 연결 활용도가 높지 않은 편이라 이 부분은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외형을 보겠습니다. 기존보다 셋탑박스 자체의 물리 버튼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유에이치디 쓰리에서는 양각 처리로 되어 있어 버튼이 잘 눌러지지 않았던 이슈가 있었다고 합니다. 일종의 경험에 의한 개선이라고 봐야겠네요. 후면에는 optical 출력, 유에스비 이 점 영, 에이치디엠아이, 인터넷 포트, 십이 볼트 이 암페어의 전원이 있습니다. 유에스비의 경우 오른쪽 옆면에 삼 점 영 포트가 있으며 손쉽게 리셋 조치를 할 수 있는 재부팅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은 전작과 달리 오티티에 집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특히 음소거 버튼이 왼쪽 측면 위에 있어서 사용자들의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외부 입력 버튼은 오른쪽 측면 위에 자리 잡고 있는데 포켓형 버튼으로 오동작 방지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블루투스 기반의 리모컨은 배터리 소비를 무시할 수 없기에 잔여 배터리 유무를 확인할 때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윗면에 배터리 상태 표시 등에 불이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리모컨 찾기는 우리 생활에서 꽤 유용한 기능인데요. 셋탑박스의 리모컨 찾기 버튼을 누르면 알림음이 나오면서 찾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단 이 리모컨 찾기 기능의 경우 작동되지 않는 조건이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이 오 퍼센트 미만일 경우나 셋탑과 리모컨의 거리가 사십 미터 이상 떨어져 있을 때, 셋탑이 가려져 있거나 셋탑 주변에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전자기기 간섭이 너무 많은 환경에서는 작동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리모컨 페어링은 배터리 커버를 열면 중간에 노란색 리모컨 연결하기 버튼이 보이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장 초기화 및 기본 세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리모컨 하단에 있는 지우기 두 번, 영 번 두 번, 한영특 두 번을 누르시면 티비 화면에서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히든 메뉴가 팝업되게 됩니다. 리모컨 방향키를 이용해서 일 시스템 초기화를 누르면 시스템 초기화 여부를 묻는 팝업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오케이를 선택해 주세요. 이후 셋탑박스 내 모든 정보들이 삭제되며 공장 초기화가 진행되는 화면이 나옵니다. 초기화가 완료되면 재부팅이 되면서 초기 세팅을 다시 한번 진행해야 되는데요. 좀 지루할 수도 있기에 빠른 배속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리모컨 페어링이 진행되는데 이때 이전 화면에서 보신 대로 배터리 커버를 열고 리모컨 연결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환영합니다 화면에서는 한국어를 선택해 주세요. 구글 계정 로그인 화면에서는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실시간 방송을 보는 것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서비스 약관에서는 동의를 선택해 주세요. 위치 기반 서비스에서는 예를 선택해 주세요. 안드로이드 개선 참여하기에서는 아니오를 선택해 주세요. 유에이치디 포케이에 사용할 이름 선택 항목에서는 자유롭게 선택해 주세요. 이후 세팅 시간이 조금 소요되며 구백구십구 번 채널 화면이 보이게 되면 초기 세팅은 완료입니다. 사용자 설정에 대해서 간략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구글을 통해 유플러스가 커스터마이징한 제품이라 설정이 이원화되어 있는 부분은 꼭 인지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유플러스의 기능과 옵션 세팅 영역과 구글 세팅 영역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유플러스의 기능을 선택하고 싶다면 화면 왼쪽 톱니바퀴 아이콘을 선택해 주세요. 이곳에서 자녀 보호 설정, 채널 설정, 시스템 설정, 오디오 설정, 맞춤형 광고 보기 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글 설정을 진행하려면 최상단의 앱 모음 아이콘을 선택해 구글의 기본 설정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해당 화면에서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앱 설치가 가능하고 설정을 통해 구글 셋탑박스의 디테일한 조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네요. 다음 편에서는 위에 언급한 U plus의 설정과 구글 설정들을 하나씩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감사합니다.